시험 잘 치르셨습니까? 첫 꿈이 좋았나요? 첫 꿈이? 예. 뭐 개집 두 개 얘기가 나오고, 그래서 뭐 슬쩍 하나를 밀어본다 해가지고 이동시켜 본다 24 말씀드리면서, 제가 이제 24 같은 경우 나올 때는 42하고 연관시켜 보시라 그랬죠. 그러면서 지지난 회차에서 뭐 41을 밀었었는데, 지지난 회차 이제 41이 나와서 멘붕을 일으켰다는 얘기가 나왔었습니다. 역시 매한가지 역시 이제 24가 42로 이렇게 변형된 형태로 나왔네요. 뭐 첫 스타트부터 옥상 해갖고 옥상 상징수 26 나오고 24가 42로 나오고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 중에서 이제 옥상에 개 한 마리, 세파타 한 마리 올라왔다고 했는데, 개 털 날리게 되면은 일끝이 불안하다 그랬더니 일끝이 날아가고 없네요. 요번 주 당번이 뭐였죠? 당번 4, 9, 9 2월수 나왔고, 그 다음에 17, 18, 그 다음에 26, 그 다음에 30번대 없고 42, 그 다음에 보볼로 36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제 연번 형태가 이렇게 나왔고 그랬었습니다. 그래서 요 옥상이라는 숫자가 요 그대로 26이 나오고 24가 변형으로 42로 나오게 되고, 개 비린내 나면 비린내 나는 요 17 요거 적어놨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요 개 비린내 맡았는지 확실치 않지만 개 비린내 17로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개털 날렸는지 모른다 그러면 일끝수 불안하다 했더니 일끝수 사라졌습니다. 일끝수 없고, 그 다음에 2 있고 3끝수 없고, 1끝수는 이제 개털 날려서 없고, 3끝수 이제 빨간 글씨를 보면은 3끝수 없다고 해서 없고, 그 다음에 이제 5끝수 저 뒤에 가면은 이제 팥빙수 얘기 나오죠. 45가 나오든 아니면 5끝이 없든 이렇게 한다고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0끝 물 쏟고 뭐 이런 얘기 나와서 0끝 없고 이렇습니다. 뭐 전혀 없을 것 같으니만 첫 꿈에서부터 이렇게 상징수 내지는 패턴까지 보여주었네요.
그 다음에 이제 이 7끝수 고민을 엄청나게 하다가 결국은 이제 개 비린내 17로 그냥 가고 말았네요. 그러니까 어쨌든 낫 형태는 끝수 7 형태를 봐야 된다는 거. 그 다음에 뭐 여기 술 마시고자 했다는 얘기 부분에서 술을 마셨다. 그러니까 24가 아웃되면서 변형된 형태로 42가 나왔습니다. 그건 제가 뭐 미리 말씀드린 것이니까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그 탄 후라이팬 손에 검댕이 묻고 뭐 이래가지고 그 손 상징수 있는 요 3끝과 30번대가 불안해진 것 같기도 합니다. 이제 저는 이제 세제 쪽을 말씀드렸는데 어김없이 색깔로 해가지고 녹색 세제해서 4로 나온 부분이 되겠습니다. 색깔, 컬러. 세제 37로는 안 나오고 색깔로 보여줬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쭉 얘기 나오는데 그 두 아이 데리고 있었는데 둘은 어디로 가고 그러면서 이제 그 교화쌤이 전화가 왔는데 애들 찾는 전화였었는데 폰이 안 끊어져 있었다. 계속 통화 중, 전화가 연결돼 있을 때, 통화 중일 때 23이 아니라 통화 중, 통화 상태, 연결된 상태 42에 해당하는 부분이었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여기서는 별 내용 없습니다. 그래서 돈 얘기였었고 감 맛있는 얘기인데 이제 산길 흙 넘어가는 부분에서 언덕 넘어가는 부분 요 얘기, 감을 맛있게 먹어서 뭐 감 14 연관된 부분은 안 나왔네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 부분에서 또 하나 중점적으로 봐야 할 부분이 영상을 이제 찍어 보내면 보상을 해준다. 어떤 뭐 부동산 보상해 줄 때는 보통 이제 36 나오는데 그대로 36이 보벌로가 걸렸네요. 영상 찍는다 그러면은 29 가로 29, 30, 31, 32, 33, 34, 35 안 나왔습니다. 역시 영상 찍어보는 그런 부분은 29 가로 라인이 멸한다는 것 그대로 패턴으로 보여줬습니다. 뒤 허그한다는 거 그대로 또 연번 형태로 보여주었습니다. 패턴 좋았죠 여기?
그 다음에 이제 모종, 삽, 뭐 여기 등등등 나왔는데 모종으로 나오지는 않았습니다. 여기서 흙이 잘 파지다 뭐 이런 얘기, 흙을 일구고 뭐 이러면은 영끝수가 불안합니다. 여기서 이제 패턴 정도로만 받고 햇빛이라든가 뭐 방위 이런 쪽으로는 잘 안 됐네요. 그래서 모종 쪽으로 저는 생각했었는데 아니고 패턴으로만 영끝수 없어지는 쪽으로만 나왔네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옥상 얘기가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 살해, 뭐 시체 떨구고 뭐 매달리다 떨어지고 뭐 7 세로 라인에서 뭐 1 세로 라인 쪽으로 뭐 36이야 보불로 걸렸고 7 세로 라인에 42로 이제 걸리고 했습니다. 목을 베니 배를 베니 뭐 이런 얘기 나옵니다. 옥상 26이 나왔는데 여기서 뭐 사람 죽이고 그래가지고 26을 시체가 있는 부분 뭐 이럴 때는 좀 약하게 보라 해서 26을 옥상 꿈을 계속 꿨는데도 불구하고 26을 저는 좀 쉽게 봤네요. 목이냐 배냐 여기서 부분에 이제 목이 여기서 나오는가 봅니다. 구가. 그 다음에 이제 작은 연못 넘치고 뭐 발이 넘치지 않을 정도다. 요 부분은 제가 이제 36 가로 부분이라고 했죠. 36 가로 부분. 발이 넘치면은 물이 차고 넘치고 그러면은 여기 이제 36 가로가 불안한데 저는 뭐 발이 넘치지 않을 정도다. 그래서 당번이 있을 거다 했더니만 보볼 있고 42가 걸리고 그랬습니다. 그 다음에 나무 사각 나무 상자도 뭐 4가 될 것이고 벼루 자체가 상징수 4. 우리 애청 구독자님께서 아주 벼루 상징수 4까지도 잘 찾아주셨네요. 뭐 천정도 <laughs> 역시 4에 해당하고 단청 뭐 색깔 뭐 이렇게 해서 역시 매한 가지 그 17을 17이 한다. 색깔 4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바로 여기서는 또 미스가 생겼던 것 같아요. 궁궐하는 부분. 궁궐이 아니고 법당 아니었나 생각해 봐요. 그랬으면 요 궁궐 개념으로 틀림없이 다른 꿈 내용이었었거든요. 그래서 요 궁궐 정도로 하지 않고 법당 정도로 했으면 17이 아주 깔끔하게 찾아지는데 궁궐로만 자꾸만 생각을 해서 17을 연결시켜드리지 못했습니다.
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그 뭐 사자성어 얘기는 나옵니다만은 어쨌든 이제 팥빙수에 대한 얘기를 했죠. 그죠? 45가 나오던 그렇지 않으면은 옥구스가 완전히 멸한다. 그래서 옥구스 역시 이번 회차에서 다 달아나고 말았습니다. 45가 결국은 이제 주변수로 한두 번 이제 조합하는 걸로 저는 끝나고 말았습니다. 이 꿈이 있기 때문에 감히 뭐 앞에 뭐 살해하고 뭐 이런 것도 있었지만서도 없앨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도 마을 도와 좋아하는 연인 구애하고 이런 거 성애 같은 경우 이제 26에 해당하는 부분이었었고요. 그 다음에 방문 열려 있는 요 부분은 뭐 잘 되지가 않고, 여기 이제 이 끼워 연결시켜 본다는 게 가로 연번 징후 그대로 나타나는 부분이었습니다. 그나마 연번 그대로 나타나서 다행이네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고향집 썬팅집 듣고 어쩌고 뭐 이제 통화하고 이제 그 이제 창석이 우리 이제 친구 이름자로서 성씨 끝수 군대 그냥 헛구가 나왔고, 석할 때 그냥 이제 창자하고 석자 풀었는데 그냥 끝수 4 정도, 그 중에 4가 나왔을 뿐입니다. 뭐 김에 긴가다라는 것을 저는 뭐 우리 이제 애청 구독자님 우리 식구 중에 뭐 17 정도로 풀어야 되지 않느냐 이제 하면서 댓글도 주시고 그랬는데 17 그대로 나왔습니다. 저는 계속 김, 김, 김 해가지고 이거 40, 김 상징수가 42거든요. 42를 계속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게 조합에 들어가지는 못했습니다. 뭐 김을 먹니 어쩌니 뭐 이런 꿈들이 보이고 그래서 자신 있게 42를 쓰지는 못했습니다. 종이박스 태우고 불 붙이고 불수로 식구로 나오지는 않았습니다. 거기 이제 제일 중요한 건 토끼였었죠. 토끼 4 그대로 끄집어 냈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카메라 얘기 이런 것들은 잘 나오질 않았고요. 이제 큰아들 이제 프로필 중에 또 나왔네요. 2, 18, 3, 2, 5. 아따, 우리 아들 어떻게 내수 중에 하나는 이렇게 잘 걸리나 모르겠습니다. 큰아들.
아내 생일수로는 뭐 걸리지 않았습니다. 카메라 돌려받았는데 역시 카메라 수는 나오지 않았습니다. 23. 그 다음에 이제 끝까지 4가 이렇게 나오는 게, 돈은 뭐 다 쓰고, 그 다음에 뭐 사철나무에서 이제 그 컬러, 이파리가 이제 계속 푸르딩딩한 흑백 같은데 불구하고 그 컬러 색깔이 보이더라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4가 그대로 나왔습니다. 이불 속에서 갈아입어서 그냥 이불 수가 어떻게 17이 나왔나 모르겠습니다. 제 프로필은 없어지고 이불 수 17이 여기서 또 나와 주었습니다. 이 정도였었고 다 됐네요. 이제 요 정도 꿈이었었고요. 그러면은 이번 주가 나온 숫자가 9, 9, 17, 18, 26, 그 다음에 42, 뭐가 하나 빠졌나? 뭐가 빠졌죠? 9, 이제 4 색깔 뭐 계속 나왔고, 9 요거 뭐 강하지는 못했지만 이월수 중에 하나였는데 목을 베니 뭐 이런 부분이 있었고, 17 뭐 비린내라든가 아까 제 뭐 궁궐이 아니라 법당 정도로 풀어야 했던 거 이불 정도 있었고, 26은 계속해서 뭐 성애하는 얘기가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계속 그 옥상 <laughs> 얘기가 나오고, 42 같은 경우는 뭐나 그 전화 통화 중일 때 42, 24가 이동시키다가 이제 이런 식으로 변형된 숫자로 보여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이제 18 정도는 뭐 왕을 보고 그랬는데 거기서 뭐 곤룡포, 임금이 입는 입, 옷, 이 정도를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저는 18은 우리 이제 식구들 중에 막걸리라든가 뭐 간판이라든가 이런 데에도 18을 저는 강하게 밀고 나갔습니다. 그러니까 4하고 18 정도를 강하게 밀고 나갔던 부분입니다. 자, 이제 뭐 제 꿈에 보여드렸던 거고, 그렇게 뭐 아주 강하게 보였던 거는 이제 4 정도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행간을 읽어서 17이라든가 뭐 26이라든가 42 정도. 구야 뭐 이월수에 해당하니까 그렇고, 뭐 18은 제가 제대로 보여드리지는 못했습니다.
이제 일요일 날 오늘 꿈입니다. 오늘 꿈, 우리 식구 조영식 선생님 꿈의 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이 이제 구가 이제 어떻게 나오게 되었느냐 해가지고 대화를 나눕니다. 그러면서 뭐 팔끝이 뭐 어떻게 어떻게 돼서 했다. 뭐 자세한 꿈 내용은 없습니다. 이제 이런 대화를 꿈의 꿈 이야기를 했다는 거. 꿈의 꿈 이야기를 하면 뭐 동형수가 나오고 꿈풀이 숫자 내기 나오면 뭐 다른 뭐 40번대 수 연관해 가지고 생각해 보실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. 공터에서 역시 뭐 그런 이야기를 했는지, 그 다음에 이제 뭐 쓰레기통에서 뭘 태우려고 하는지, 뭐 이렇게 불이 붙여진 상태인지 이거는 잘 기억해낼 수가 없어요. 불, 쓰레기통, 드럼통하고도 한번 연관해서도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돌축대 같은 이런 부분이에요. 여기 이제 경사가 진 부분이거든요. 뭐 경사 진 부분은 뭐 이월수 경사 26하고 연관시켜 볼 수 있고, 돌축대 같은 경우는 28 상징수를 가지고 있습니다. 돌축대, 돌담 뭐 이런 거. 그 다음에 뭐 빈 플라스틱 통 그러면 뭐 플라스틱 그릇 쪽으로 가면은 뭐 30에 해당하고, 플라스틱 쪽으로 가면은 37에 해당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합판, 보통 이제 널빤지 뭐 이런 거 봤을 때는 12에 해당하는데, 특이하게 이제 흰색이 칠해져 있어 가지고 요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제가 요 플라스틱 통을 갖다가 이제 버리기 위해 가지고 요 쓰레기통, 쓰레기 드럼통에 갖다가 버리기 위한 건지, 뭐 태우기 위해서였는지 발로 툭툭 치고 가다가 이제 다시 이제 손으로 들고 이제 갖다 버리려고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. 요 정도 첫 꿈에서 나타나는 수들이 요 정도 수에 해당합니다. 뭐 크게 많지는 않고 꿈 내용이 길지는 않지만 어쨌든 꿈에 꿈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. 꿈의 꿈 이야기를 했다. 쓰레기 드럼통이 있었고 거기에다 뭘 불을 지폈는지는 모르겠고, 뭐 공터하면은 뭐 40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죠. 공터 같은 경우. 특이하게 이제 약간 경사가 진 부분이고, 이 올라가면 이 공터는 돌축대로 이렇게 있는 그러한 땅. 그 다음에 뭐 빈 플라스틱 통을 발로 푹푹 찼다. 그릇으로 표현하면은 30이고 플라스틱으로만 하면은 뭐 37 정도.
나무 합판이 보였는데 뭐 합판은 12에 해당하는데 특이하게 흰색 칠이 눈에 들어왔다. 그 다음에 이제 경사진 곳 이월수에 해당하는 26쪽으로 이제 눈에 들어왔다. 이 정도 되겠습니다. 첫 꿈 잘 시작되는지, 첫 단추가 잘 꿰어질런지 끝까지 한번 수도를 한번 기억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애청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마치겠습니다.